이번 영상은 쿠팡플레이를 통해서 볼 수 있는 드라마 더 라스트 오브 어스의 사 화와 오 화의 내용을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조엘과 엘리는 빌의 집에서 확보한 차량을 이용해서 토미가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송신탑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두 사람은 음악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소통을 시작하게 되고, 조엘은 엘리의 어린아이의 모습에 더 마음을 쓰게 되면서 더 큰 의무감과 책임감을 가지게 됩니다. 두 사람은 순조로운 여정을 이어가던 중 하나의 난관을 마주하게 됩니다. 터널을 지나가야 하는데 터널 입구에 거대한 차량이 쓰러져 있어서 그곳을 차량으로 지나갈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조엘은 왔던 길을 되돌아가서 다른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안전한 선택 대신 사람으로 인한 혹은 감염자로 인한 위험이 있다고 하더라도 인근의 도시를 가로지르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감염자든 약탈자든 차량의 빠른 속도를 이용해 극복할 수 있다는 생각과 한시라도 빨리 토미를 만나야 한다는 생각이 더해진 결과인 것으로 보입니다. 조엘과 엘리가 들어선 도시는 캔자스시티입니다. 이곳에는 원래 페도라의 격리구역이 있었던 곳으로 페도라에 의한 민간인 약탈, 착취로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그러한 페도라의 행태에 불만을 품은 시민군에 의해 페도라가 패배하며 축출되었고, 페도라의 군인, 부역자들은 모두 잔혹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시민군의 리더인 캐슬린은 내부를 재단속하며 동시에 페도라의 부역자들을 찾아 처벌하는 것에 모든 역량을 집중합니다. 특히 자신의 전임 리더이자 자신의 친오빠인 마이클을 페도라에 넘긴 헨리를 찾아 복수하는 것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걸 위해 모든 정예 부대원들을 샘을 추적하는 것에 투입하며 현재 도시에 발생하는 모든 문제를 헨리와 헨리의 동료들에 의한 것이라고 시민들에게 주입하게 됩니다. 시민들은 페도라 축출에 캐슬린이 한 역할이 크기 때문에 캐슬린의 말을 신뢰하며 캐슬린의 목표에 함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동시에 자신들의 세력을 더욱 키우고 안정화하기 위해 외부인들을 약탈하거나 경계하고 있습니다. 조엘은 차량을 통해 캔자스시티로 들어섭니다. 하지만 함정에 걸리면서 차량을 잃게 되고 곧바로 세 명의 시민군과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조엘은 두 명의 상대를 제압하는 데 성공하지만 그 사이 뒤로 돌아온 한 명에게 위협당하게 되는데, 조엘의 말대로 피해 있던 엘리가 자신이 가지고 있던 총으로 그 한 명을 쏘게 되면서 두 사람은 위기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조엘은 아직 어린 엘리에게 사람을 공격하고 살해하는 과정을 함께 하게 한 것에 큰 죄책감을 느끼게 됩니다.
엘리는 이 상황을 비교적 부드럽게 받아들이게 되고 조엘은 엘리에게 사과의 마음을 제대로 전하게 되면서 두 사람의 관계는 빠르게 회복됩니다. 그리고 조엘은 엘리에게 총을 다루는 법을 가르쳐주게 되고 이를 통해 엘리는 자신의 총을 가지게 됩니다. 캐슬린은 조엘과 엘리에게 사망한 이들의 시신을 수습하며 이들의 죽음에 헨리가 연관되어 있다고 발표합니다. 정확한 조사 없이 자신의 목적인 헨리를 잡는 것에 모든 자원을 투입하기 위한 명분을 위한 발표이고 캐슬린의 계획은 성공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캐슬린은 지하에 어떤 위협이 있음을 알게 되는데 헨리를 잡아야 한다는 자신만의 목적에 취해 이 문제는 일단 덮어두게 됩니다. 조엘과 엘리는 높은 곳으로 향해서 이 도시를 파악한 뒤 탈출 루트를 짜기로 하고 비어있는 높은 건물로 올라가고 이곳에서 밤을 보내고 다음날 정찰과 탈출을 하기로 합니다. 조엘은 잠들기 전 출입구 주변에 유리 조각을 깔아두게 됩니다. 혹시라도 누군가가 들어오게 되면 소리로 알아차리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엘리도 그 방법에 만족하며 잠들게 됩니다. 조엘은 깊게 잠들지 않기 위해 노력했지만 깊게 잠들어버리고 이곳에 몰래 들어오는 데 성공한 헨리와 샘에 의해 위협당하게 됩니다. 상대는 총알이 떨어진 빈총이었지만 그것을 알 방법이 없는 조엘은 엘리를 지키기 위해 일단 상대의 의도대로 항복합니다. 헨리는 자신이 캔자스시티의 배신자이며 자신이 가진 총이 빈총이라는 것까지 모두 밝히고 조엘에게 함께하자는 제안을 하게 됩니다. 조엘은 상대가 배신자라는 것 때문에 함께 하고 싶지 않지만 도시 내부 상황과 탈출 루트를 헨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함께 하기로 합니다. 이후 조엘은 헨리가 느끼고 있는 죄책감과 다양한 감정을 통해 과거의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되며 헨리의 선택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엘리와 헨리의 어린 동생인 샘이 잘 지내는 것을 통해 조엘은 이대로 함께 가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막연하게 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딘가 가볍고 들뜬 모습의 샘이 엘리와 함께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는 부분이 하나의 걸림돌이 됩니다. 조엘 일행은 헨리의 제안대로 지하 터널을 이용해 탈출하기로 합니다. 지하 터널은 시민군이 감시하지 않는 지역입니다. 그 이유는 페도라가 캔자스시티를 점령하고 있을 때 감염자를 발견하면 사살하거나 지하 터널로 밀어넣어 격리시켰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캔자스시티 사람들 모두가 지하에는 감염자들로 가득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헨리는 페도라가 축출당하기 전 지하 터널에 감염자가 없음을 확인했다는 정보를 가지고 있었기에 그곳으로 탈출하기로 합니다. 네 사람은 무사히 탈출을 하는 듯 했으나 터널 끝에 있는 집에 감시자가 있었고 그 감시자로 인해 시민군 본대가 네 사람을 잡기 위해 오면서 포위되고 맙니다. 조엘이 감시자 겸 저격수를 처리하기 위해 떨어져 있던 상황에서 시민군에 의해 압박당하던 헨리, 엘리, 샘은 직접적인 위기를 마주합니다. 조엘은 저격을 통해 상대를 막아보려고도 하지만 수적 분리 상황에서 섣불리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맙니다. 하지만 직전 조엘의 저격에 의해 건물에 들이받은 자동차가 약한 지반 위에 올라서게 되고 그 지반이 무너지면서 지하에 있던 감염자들이 지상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이를 통해 시민군은 조엘 일행을 공격하거나 잡는 것보다 감염자를 상대해야 하는 상황에 내몰리게 되고 조엘 일행은 도주를 시작합니다. 너무나도 많은 숫자의 감염자로 인해 시민군은 미래를 위해 캐슬린은 도주시키고 자신들이 남아 저지선을 만들고 최대한 시간을 끄는 선택을 합니다. 하지만 캐슬린은 현장을 피해 다른 시민들에게 감염자의 등장을 알리고 대피하는 선택 대신 헨리를 향한 복수를 선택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감염자들에 의해 사망하고 맙니다. 조엘, 엘리, 헨리, 샘은 감염자를 피해 도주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버려진 숙박업소에서 밤을 보내고 다음날 다시 이동하기로 합니다. 조엘은 헨리에게 앞으로의 여정에 함께하자는 제안을 하게 되고 그 제안을 받은 헨리는 기뻐하며 그 사실을 샘에게도 전달합니다. 샘은 엘리에게만 자신이 감염자에게 물렸다는 사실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감염자가 될까봐 두려워합니다. 샘을 잃고 싶지 않은 엘리는 자신이 면역자임을 샘에게 밝히고 칼로 상처를 내서 자신의 피를 샘에게 바릅니다. 하지만 다음날 아침 샘은 이성을 잃고 엘리를 공격하고 조엘은 엘리를 지키기 위해 샘을 공격하려고 하는데 헨리가 먼저 총을 들고 조엘을 막아섭니다. 그러다 엘리가 위기에 처하자 헨리는 샘을 반사적으로 쏴버립니다. 사망한 샘을 보며 헨리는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자신이 동생을 쐈다는 사실 자체도 엄청난 충격인데 자신이 동생을 지키기 위해 했던 배신을 비롯한 다양한 것들에 대한 후회와 죄책감이 밀려들며 자신에게 총을 쏴 사망합니다. 조엘은 샘과 헨리를 함께 묻어줍니다. 엘리는 자신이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상대를 잃은 상실감과 함께 캔자스시티를 떠나게 됩니다. 가장 먼저 보여진 것은 조엘과 엘리의 관계의 변화입니다. 조엘은 엘리를 자신이 보호해야만 하는 대상으로 인식했었고 모든 안 좋은 것으로부터 차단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수 없음을 느끼고 엘리에게 기본적인 생존 방법들을 알려줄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그와 동시에 엘리를 챙기고 걱정하는 마음이 커지는 것이 보여집니다. 헨리와 캐슬린을 통해서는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헨리는 자신이 존경하고 너무나도 좋아하는 인물을 동생인 샘을 위해서 살해했고, 캐슬린은 그 인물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인해 복수에만 매몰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가족을 향한 마음이 얼마나 크고 끈끈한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많은 작품에서 악당이 가족을 인질로 잡고 현실에서는 가족이 인질로 잡혔을 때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 면죄부를 주는 나라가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캐슬린을 통해서는 좋은 리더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캐슬린은 체제 변화, 체제 변혁에서는 유능한 인물이었을지 모르지만 그 이후의 수습과 안정에서는 부적절한 모습을 보여주며 결과적으로 모두의 죽음을 만들어내고 맙니다. 이를 통해 상황, 흐름에 맞는 리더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엘리는 계속해서 상실을 겪게 됩니다. 자신을 챙겨주고 진심으로 소통하는 이들이 사망하면서 감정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게 되거나 관계에 대한 부담, 거부감을 느끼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어 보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